이렇게 된 거잖아. 여기서 이제 생각해봐. 에프엑스를 구하는 게 아니고 여기가 두 개야. 그러면 얘가 얘를 보는 거야, 얘를 보는 거야. 먼저 여기서부터 보는 거야. x부터 보는 게 아니고.
소수, 아니, 소수,
F, 에프엑스는 이야. 그러면 양의 약수의 개수가 두 개가 되는 걸 찾으라는 거야.
수,
양의 약수의 개수가 두 개가 되는 게 뭐 있어?
수,
그러니까 얘가 요 안에 있는 게 예를 들어 일이야. 얘가 일이야. 그러면 양의 약수의 개수가 몇 개야? 한 개지. 근데 얘가 이야. 그럼 양의 약수의 개수가 몇 개냐? 두 개지. 양의 약수의 개수가 두 개인 수가 뭐냐? 소수지 뭐야. 그러니까 얘가 이가 되거나 뭐가 되는 거? 몇 다 쓸까 이렇게? 오, 칠. 지금 몇 가지 있니? 이십까지 있어?
삼, 칠,
이렇게 된 거 아니냐? 됐어? 어? 지금 집합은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있어. 그럼 봐봐. 여기서 어떻게 돼? 또 다시 이제 푸는 거야, x를. 개수 두 개 되는 거 뭐가 있어? 소수죠?
네,
이, 삼, 오, 칠, 십일, 십삼, 십칠, 십구. 이 x는 x의 개수를 구하는 거야. 이거 다 쓰지 말고. 이 여기서 x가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? 이, 삼, 오, 칠, 십일, 십삼, 십칠, 십구. 여덟 개. 이때 x가 될 수 있는 게 여덟 개. 이해가나요?
네,
어? 양의 약수 개수가 열아홉 개가 되는 게 이 안에 있겠니? <laughs> 열아홉 개가? 열아홉 개가 되는 게 있어?
진짜.
열아홉 개 되는 거 엄청. 야, 세 개가 되는 거 뭐 있어? 세 개.
구, 구, 십육, 사, 구,
모르겠어. 써봐, 그냥. 아이씨. 내가, 내가 써줄게. 아이씨. 아이씨. 써줄게. 잘 봐. 양의 약수 개수가, 어? 여기 지금 봐봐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 이렇게 돼 있는 거야. 물론, 아, 물론, 물론 이렇게 풀진 않아.
구,
근데 이렇게 푸나 머리를 써서 푸나 시간은 거의 비슷해. 이런 거는. 이게 개수가 한 스무 개가 아니고 한 이백 개 정도 있다고 쳐봐. 한 이백 개야. 그러면은 이제 머리를 써야 돼. 이게 아까 어떻게? 이의 몇 승 곱하기 삼의 몇 승 해가지고만 이제 그런 식으로 풀어야 되는데 이거를 그렇게 풀면 오히려 더 오래 걸리고 헷갈리기만 하지. 그냥 세, 세 개짜리.
사, 사,
여기 있네.
왜냐하면 이게 니네가 중학교 때 개념이 확실히 서 있으면 이거 바로 알아. 원래 세 개가 되는 게 뭐야? 제곱수들이 다 그런 거야. 세 개가 되는 게 뭔지 알아? 소수의 제곱수들.
음,
그러니까 바로 알면 바로 풀지. 사, 구, 십육은 안 돼.
구,
소수의 제곱수가 아니기 때문에. 이십오 이렇게 가는 거야.
오,
칠, 칠에 사십구 이런 게 세 개야. 근데 그런 거 몰라도 니네가 어떻게 그런 걸 다 기억하냐? 기본도 기억을 못 하는데. 그러니까 그냥 해. 그, 그걸 기억해서 푸는 애들은 전교에서 한, 한 두 명. 알겠어요? <laughs> 사, 구, 없어. 알겠어요?
네.
두 개. 다섯 개가 되는 거.
십육,
야, 이런 걸 없어. 이런 걸, 이런 거 없어. 이런 건 택도 없는 소리야. 어? 대충 한 요 정도에서 끝나. 이거는. 열한 개, 여기 열한 개가 어디니? 열한 개가 되려면 이의 몇 승 곱하기 이의 몇 승 막 이렇게 돼야 되는데. 어? 다섯 개가 되는 거.
십육,
일단 홀수개가 되는 거는 니네가 그것만 인식하면 돼. 홀수개가 되는 거는 어떤 수야? 그 정도는 근데 기억해야 돼. 왜냐하면 잘 봐. 이런 거야. 약수라는 거는 이렇게 풀잖아. 예를 들어서 십이라는 걸 한번 볼게요. 그러면 일 곱하기 십이, 이 곱하기 육, 삼 곱하기 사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약수 개수 세지. 기본적으로 초등학교 때 했던 걸 기억해봐. 이렇게 쌍으로 생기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이 짝수야. 알겠어요? 이렇게 쌍으로 생기잖아. 그러니까 개수가 짝수개라고. 그런데 예를 들어서 십육처럼 일 곱하기 십육, 이 곱하기 팔, 사, 사, 십육 이렇게 겹치는 게 생기는 게 홀수개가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제곱수들이 이렇게 제곱수들이 홀수개가 생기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아니?
네.
민영이 지금 모르지?
네,
모르지? 어, 봐봐. 예를 들어서 삼십이? 잘 봐. 일 곱하기 삼십이 맞지? 이 곱하기 십육 삼 안 되고 사 곱 사, 팔, 삼십이. 그 다음에 끝났지? 이렇게 쌍으로 생기잖아. 그러니까 짝수개가 된다고. 짝수개. 일반적으로 거의 대부분은 짝수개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런데 어떤 수의 제곱수는 예를 들어서 뭐 이십, 뭐 삼십육 같은 거 해봐. 삼십육 같은 제곱수, 이게 뭐의 제곱수야?
육,
육의 제곱이지. 이런 제곱수들은 일 곱하기 삼십육, 이 곱하기 십팔, 뭐 삼 곱하기 십이, 사 곱하기 십, 사, 구, 삼십육. 하다가 육 곱하기 육이 되면서 이렇게 홀수개가 되는 거야. 이렇게 제곱수 때문에 여기가. 그래서 홀수개가 되는 것들은 제곱수라는 걸 알아야 돼. 그 중에서도 세 개가 되는 건 소수의 제곱수들인 거고. 근데 이런 것까지 기억을 못해, 니네가. 단지 요 정도. 제곱수, 홀수개가 되는 게 제곱수라는 거야. 그럼 다섯 개가 되는 건 뭐가 있냐? 여기서 어차피 제곱수만 찾아야 되는 거잖아. 그러면 사가 되냐? 사는 두 개, 안 되지?
아니요. 네.
십육, 안 되지? 아, 아, 구, 안 되지? 제곱수, 제곱수 찾아봐, 여기서. 십육이야. 십육은 일, 십육, 이, 팔, 사, 사, 십육.
일.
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. 일곱 개 되는 건 없잖아. 여기 제곱수 중에 이제. 나머지 차이 열한 개. 알겠어요?